솔직히 퇴사하고 이거 안 했으면 100% 다시 회사로 돌아갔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진로를 고민할 때 돈이 되는 일을 할지 아니면 좋아하는 일을 할지 이 두 가지 중에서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취준생일 때는 그냥 돈을 많이 주는 회사에 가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냥 선택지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50군데 넘게 자소서를 냈고 그나마 붙은 곳들 중에서 돈을 많이 주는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배가 불렀는지 직장생활 5년 만에 나는 이제 단순히 돈이 되는 일 말고 좋아하는 일을 하겠어 라는 이유로 퇴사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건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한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하는 시간이 절대 9 to 6에서 끝나지 않아요. 직장인일 때는 사실 퇴근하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맨날 야근하는데 이러면은 솔직히 할 말 없습니다. 아니 어쨌든 여러분 지금 일주일에 하루는 쉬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혹은 지금 하는 일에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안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분들은 약간 저처럼 잘하는 것도 없고 내가 뭔가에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인간인가에 대해서 의심이 드시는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회사 밖을 나와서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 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주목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세 가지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분명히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맨 마지막에서는 그걸 수익으로 연결하실 때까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솔직히 이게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보다 100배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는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또 이러면 뻔한 소리 한다고 나가시겠죠? 그래서 이 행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한국인 특성상 그냥 해 라는 말이 가장 어렵게 들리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어려운 걸 해내게 만들어주는 치트키가 있다고 하면 바로 하실 건가요? 제가 딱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최측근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가장 자주 만나는 5명의 평균값을 내보면 그게 바로 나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이 퇴사하고 싶고 창업하고 싶고 프리랜서를 하고 싶다면 그걸 하는 사람을 실제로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또 이게 어렵잖아요. 솔직히 내가 직장인일 때는 내 주변에 거의 대부분 아마 직장인일 거예요. 아무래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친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역시 직장인일 때 사업하는 사람을 만나보고 회사 밖을 나와서 내 거를 하고 있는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었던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완전 I가 98%인 내향인으로서 사실 뭐 이렇게 밖에서 친해지자고 하거나 하기가 되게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파워 내향인도 할 수 있었던 방법이었습니다. 바로 어플을 활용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트레바리, 문토, 소모임, 남의 집, 프립과 같은 어플이 있습니다. 저는 대표적으로 문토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문토가 가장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고 또 가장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가볍게 체험하고 싶을 때 가장 활용하기 좋은 어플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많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한번 N잡, 재테크 카테고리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부동산, 투자, N잡, 경제, 블로그, 모임사업, 창업, SNS, 전자책, 주식, 정말 많습니다. 취미 카테고리에도요. 드로잉, 요가, 공예, 글쓰기, 사진, 향수, 뷰티, 반려동물 굉장히 다양하죠. 여기서 관심 가는 것들을 고르시는 방법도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여러분이 바라는 라이프 스타일을 이미 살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올 법한 모임에 가시는 겁니다. 더도 덜도 말고 딱 2주에 한 번씩만 가볍게 한번 체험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언젠가 나 회사 때려치고 창업할 거야, 사업할 거야 라고 해도 내 주변에 직장인 친구들만 있잖아요. 물론 여러분, 저도 압니다. 익숙한 사람들이랑 시간을 보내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해요. 그런데 여러분, 내 주변 사람들을 바꾸지 않으면요, 여러분의 꿈은 결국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항상 언젠가로 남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제가 2시간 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나는 지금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나 혹은 사람을 만날 에너지가 나지 않는다 하시면은 바로 간접 경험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가장 가성비가 좋은 간접 경험은요, 여러분, 책입니다. 또 엄청 뻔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말하는 그 베스트셀러 있잖아요. 베스트셀러를 아무리 봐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요, 단순히 책을 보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일단 집 근처에 아무 서점이나 가세요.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뭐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뭐 예스24 같은 좀 대형 서점 있잖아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 아마 바로 베스트셀러를 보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바로 보이는 베스트셀러는 깔끔하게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서점에 가시면 평대에 누워있는 책들이 있고 서가에 세로로 꽂혀있는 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흥미를 찾기 위해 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나의 숨겨진 재능을 찾기 위해서 봐야 될 것은 바로 서가, 세로에 꽂혀있는 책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점을 통해서 흥미를 찾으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제목만 보고 왠지 모르게 끌리는 감정에만 주목해 주세요. 두 번째로는요, 기존에 여러분이 보시던 카테고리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자기계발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요. 만약에 저 같은 자기계발서를 주로 읽었던 분이시라면 철학책도 봐보고 심리학책도 봐보고 뭐 소설 쪽도 봐보는 거예요. 그렇게 카테고리를 한번 확장시켜 보는 겁니다. 자, 이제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크게 세 단계입니다. 첫 번째로는 2시간 동안 서점의 전체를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왠지 모르게 흥미가 가는 책들을 적게는 20권에서 30권 정도 뽑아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다 하나하나 손으로 적을 수가 없잖아요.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요, 디자인은 보시지 마시고 최대한 제목에만 집중해 주세요. 두 번째로 이제 20권에서 30권의 책들을 뽑았잖아요. 여기서 공통되는 키워드 5개 정도를 발견해 줄 거예요.
세 번째로 그렇게 추출한 5개의 키워드를 2개의 단어로 연결시켜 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책들을 뽑았어요. 의료 비즈니스 2024 트렌드 노트, 베트남 비즈니스 수업, 한국 드라마 에피소드 이야기, 뜨는 컨텐츠, 이런 책들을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키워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저는 공통적으로 비즈니스, 트렌드와 같은 키워드가 뽑혔고요. 또 두 번째로는 드라마, 컨텐츠와 같은 서사가 담겨진 키워드를 추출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의 키워드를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비즈니스, 트렌드, 드라마, 컨텐츠가 있었죠. 그러면 저는 비즈니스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 보는 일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블로그 마케팅입니다. 왜냐하면 블로그 마케팅도 스토리텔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확장을 시켜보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단어만 추출해봐도 충분히 그걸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뽑혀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키워드를 한번 조합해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놓치시거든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실제 사례도 좀 말씀을 드릴 거여가지고 오히려 너무 많은 분들이 보시면 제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을지도 몰라서 영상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방법이랑 연관이 되는 부분이기도 해서 만약에 나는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가장 시간이 적게 들면서 매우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바로 재능마켓 플랫폼을 이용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크몽이 있죠. 그런데 아마 지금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은 나는 좋아하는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판매할 상품이나 서비스가 없는 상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로서 또 판매자로서 이 크몽을 2시간 동안 둘러볼 거예요. 실제로 크몽 사이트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요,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디자인, IT, IT 프로그래밍, 영상, 사진, 음악, 마케팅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눌러보시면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혹은 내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것들을 최대한 다양하게 수집해 보는 겁니다. 하다못해 제가 어떤 것까지 봤냐면요, 여러분 진짜 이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이런 게 돈이 된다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좀 대표적인 예시를 드리면 구체적으로 언급하기는 좀 그렇고 외국인과 연애하는 법, 그런 비슷한 서비스가 좀 상위 항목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전자책에만 국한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결혼식 가면은 뭐 축사나 뭐 덕담, 주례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신랑 신부 쪽에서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대신해주는 서비스가 있었고 심지어 잘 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여행 계획을 대신 짜주는 서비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뭔가 좋아하는 흥미 분야가 있다면 지금 생각하기에 되게 대단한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그걸로 어느 정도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러려면 한 가지 분야에 진짜 지독하게 몰입하는 태도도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이런 게 돈이 된다고? 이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 거의 대부분의 것들을 이 크몽 사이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방법 전부 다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 흥미, 적어도 한 개 이상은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게 있습니다. 사실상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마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을 찾으셨더라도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나 좋아하는 일을 찾았는데 이거 돈이 안 될 것 같아 하고 의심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이런 의심을 없애실 수 있도록 대표적으로 돈이 안 되는 취미를 수익으로 연결시켜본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독서예요. 여러분 아마 SNS 자주 하시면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에 그렇게 책스타그램, 자기개발, 뭐 인스타 이게 진짜 많은데 그거 다 어차피 돈 안 된다 이런 얘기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은 어느 정도 맞는 게 책 자체가 단가가 좀 많이 낮은 편이잖아요. 뭐 끽해봐야 한 2만 원 정도. 그래서 협찬을 받더라도 다른 뷰티나 운동 계정이랑은 광고 단가 자체가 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 들 수 있는 생각이 굳이 책은 아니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분야도 저렇게 돈이 안 될 것 같은데 단가가 낮고 시장성도 좀 낮은 편인데 라고 바로 포기해버리는 겁니다. 저도 솔직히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신박한 비즈니스 사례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솔직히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책 추천 큐레이션 사업입니다. 그냥 이 분이 평범한 책스타그램을 운영을 하시다가 그동안 읽었던 수백 권, 수천 권의 책 데이터들이 쌓였잖아요. 그래서 그 쌓여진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책을 추천해주는 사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의뢰했어요. 나 최근에 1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이걸로 어떻게 브랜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추천해달라고 의뢰를 하시면 그분은 그동안 읽었던 수천 권, 수백 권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추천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추천해주는 걸로 돈을 받습니다. 이게 그분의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하잖아요. 그게 여러분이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작은 시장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이 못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 같은 스몰 브랜드들이 들어가야 승산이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시장, 되게 타깃이 뾰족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 같은 큰 자본이 오히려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여러분 제가 결국에 1년 전에 퇴사하고 10개월 동안 뼈저리게 느낀 건요, 좋아하는 일을 할까 잘하는 일을 할까 이런 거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앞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일을 찾아라 라고 해놓고 이게 뭔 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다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실지에 대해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드린 것 뿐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할까 잘하는 일을 할까 이렇게 고민만 하는 거는 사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고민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직 해보지 못해서 그랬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굳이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이 굳이 아니더라도 일단 뭐가 됐든 그냥 해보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도전했던 일들이 내 직업으로 연결이 되지 않으면 그거 다 돈 낭비, 시간 낭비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수많은 것들을 해보면서 저는 아닌 것들을 더 빠르게 지워나갈 수 있었어요. 오히려 지금 진로 고민할 때 뭐를 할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아닌 것들을 빠르게 제외시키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우리는 좋아하는 일을 하지 않고 그냥 내가 견딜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지만 내가 싫어하는 일을 평생 동안 지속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도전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진짜 하기 싫은 일이 뭔지 분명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굳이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더라도 싫어하는 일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일 때문에 불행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수많은 선택지 중에 아닌 것들을 빠르게 제외를 시키고 나면은 결국에 핵심만, 코어만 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